독일 베를린 월세 상황으로 보는 우리나라 부동산의 미래. 1. 베를린은 최근 10년간 월세가 2배 이상 올랐다. 2. 가장 큰 원인은 임대차법 개정 임대료 상한제와 공급 부족 때문으로 분석된다. 3. 지은 지 100년 넘은 엘리베이터 없는 6층 집도 월세가 300만 원이 넘는다. 4. 우리나라 특히 서울 및 대도시도 이렇게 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 5. 집주인은 총 3차에 걸친 면접으로 세입자를 선발한다. 6. 이때 세입자의 월소득을 중점적으로 평가한다. 7. 시민들은 부동산 회사가 가진 주택을 공공으로 해야 한다고 운동을 하고 있다. 8. 실제 주민투표로 이어지기도 했지만 정치권에서는 미온적이다. 9. 우리나라는 사전에 공공주택을 공급하겠지만 결국 생존을 위한 거주만 해결될 뿐이고 이제 중산층이 집을 사는 것은 불가능해진다. 독일 상황으로 보는 우리나라 부동산의 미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